네, 안녕하십니까. 타이거입니다. 네, 오늘 구독자 20명 특집 산 가는 거 찍도록 하겠습니다. 유강! 저기 초코가 있고, 초코, 있는데, 초코, 여기 있어요. 지금 아빠랑 같이 가고 있어요. 아, 아까 전에 지금 그거랬네. 아니, 몬스타, 숨이 그거 먹고 있었는데. 농심거. 초코야! 몇개 쌌다. 자, 빠른 속도의 달리기. 자, 지금 산에 갔다가 내려가고 있는데, 내려가는 게 찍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서 내려가는 거 찍고 있습니다. 불닭볶음면 찍는 것도 찍을 거고, 또 드디어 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빠는 지금 제가 게임을 하고 있는 줄 알고 있는데, 자, 앉았다 가겠습니다. 앉아서 여기 있는 데다 가고 있습니다. 네, 가고 있는데 그전 동안 불을 켜놨네요. 불 켜놨어요. 여기 높은 데도 점프하기, 또 별로 높은 데는 아니고 점프는 많이 해봤으니까 와, 내려가고 또 말았다. 빨리 가서 꼭 나중에 산에 있는 물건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아빠랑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저기 있죠, 저기. 보이죠? 지금 내려가려면 좀 5분, 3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5분, 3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그동안 찍는 건 좀 힘들 것 같아서 빨리 갔습니다. 아빠를 기다리고 있어. 초코야, 니 아까 전에 했냐? 저 아빠는 저쪽인데 초코가 저쪽까지 뛰어갑니다. 아, 너무 빠른데. 오, 사라졌다. 저기 있다. 네.
그 흙먼지 그거 터는 거 동영상 찍을 때까지 가도록 하가 앞에 있는데 흙먼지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레고 3개랑 돌핀 요리 사기로 하겠습니다. 일단 싸워라. 싸운다. 싸워라. 초코 대 강아지. 초코 대 강아지. 자, 누가 있을까요? 주인한테 잡혀간 사람이 지인 겁니다. 잡혀갔어요. 지었어요. 정말 험해. 저 아까 너무 싶어였어. 자, 내려간 건 정말 쉽네. 자, 다 와가고 있는데요. 흙먼지 털이기 다 와가고 있어요. 저기 소리 들리죠? 두두두두두 하는 바람 소리 나죠? 그게 바로 흙먼지 털이기입니다. 자, 여기서 기다려서 가겠습니다. 이게 흙먼지 털이기. 바람이 차차차. 왜 물이 나와? 왜 물이 나와? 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눌러. 구독 눌러!